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혹시 작년과 올해의 목표가 똑같으신가요? 그러신 분들은 오늘 이 영상 꼭 시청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문학 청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붉은 말의 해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어떻게 신년 계획은 전부 잘 세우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신년 계획에 대한 내용과 나 자신에 대한 내용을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우리가 매년 세우고 있는 신년 계획, 혹시 작년과 올해의 목표가 똑같으신가요? 뭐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작년에 어떠한 변수가 생겨서 혹은 일이 너무 바빠서 몸이 너무 아파서 뭐 못하는 경우도 당연히 있을 수 있겠죠. 근데 다만 작년뿐만 아니라 재작년에도 혹은 그 이전 해에도 동일한 목표를 가지고 계셨는데 지금까지 계속 실천 못하고 끌고 오고 계신다면 그건 우리가 진정 원하는 목표인지 이루고자 하는 목표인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년 계획을 세우는 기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만약에 영어 공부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신년 계획을 세워서 올해부터는 영어 공부 영단어를 하루에 다섯 개 이상 외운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이 목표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하루에 영어 단어 다섯 개씩 외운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 영어 단어 다섯 개가 나에게 어떤 이유와 의미를 주는지 그걸 한번 깊게 고민해 봐야 합니다. 단순히 영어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 영어 단어 다섯 개씩을 외운다고 가정하면 그건 작심삼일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작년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에 세웠던 신년 계획은 어떤 기준과 어떤 이유와 어떤 필요성으로 그 계획을 수립했는지를 한번 되돌아보는 겁니다. 단순한 자기개발, 운동을 해서 멋진 몸을 만들겠다. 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영단어를 다섯 개씩 외워서 나의 영어 실력을 높이겠다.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서는 오랫동안 지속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중요한, 나에게 꼭 필요한 이유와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운동을 예시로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새해 목표로 운동을 계획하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그 운동은 이미 작년, 재작년부터 꾸준하게 해왔기 때문입니다. 이미 내가 실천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계획을 세울 필요가 없다는 뜻이죠. 여러분이 무언가 계획을 세우고 그걸 꾸준하게 실천하기 위한 노력을 하신다면 그게 여러분의 것으로 체득화되기 위한 과정을 지나야 합니다. 그 과정이 정말 힘들고 의지력도 많이 필요하고 또 아무런 생각 없이 무언가 이유와 동기 없이도 그냥 해야지 뭐, 원래 하는 거니까 이러한 마음으로 접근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신년에 보통 운동을 많이 계획합니다. 근데 제가 최근에 헬스장 관장님께 전해 들은 이야기인데 일월 달인데도 생각보다 신규 회원들이 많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걸 전해 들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고 여쭤보니까 우리가 헬스장을 다니는 이유, 단순히 건강뿐만 아니라 살을 빼려는 분들, 즉 다이어트가 목적인 분들이 정말 많은데 요즘은 힘들게 운동을 하지 않고도 위고비나 마운자로 같은 그런 주사들로 충분히 살을 뺄 수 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운동을 등록하지 않는다. 헬스장을 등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전해 듣곤 아, 저는 정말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첫 번째로 들었습니다. 사실 운동을 하고 식단을 하는 것은 단순히 물론 몸을 멋지게 만들고 지방을 빼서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도 물론 포함되어 있지만 그 이외에도 운동이 주는 베네핏이 정말 많기 때문인데요. 뭐 정신 건강도 그렇고 스트레스도 당연히 풀리고 체력도 증진이 되고 근력을 향상함에 있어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근력들, 체력들이 정말 많이 좋아지기 때문이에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근육이 빠지고 살이 점점 늘고 그러면서 성인병이 오기 마련인데도 사람들은 단순히 쉽고 편한 길로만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너무 일차원적으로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신년 계획 이천이십육 년을 새로 시작하는 올해에는 여러분이 작년에 이루지 못했던 그 똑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진정으로 이 신년 계획, 이 목표가 나에게 필요한 것이고 어떤 이유로 이걸 실천해야 하는가를 먼저 질문해 보세요. 두 번째는 그 목표를 달성하고 난 이후의 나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시간의 복리를 정말 잘 활용해야 합니다. 여러분, 돈에도 복리가 붙듯이 시간에도 복리가 붙습니다.
기회비용이 있고 이 기회비용을 우리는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한 번 보낸 시간은 다시 되돌아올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앞으로 이 목표를 실천하며 보내야 하는 시간에는 계속적인 복리가 붙습니다. 제가 운동을 예시로 말씀을 드렸죠. 계속 꾸준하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건강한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건강한 육체를, 정신을 유지하며 제가 하고 있는 일, 저의 소중한 사람들과 보내는 시간들, 이런 시간들이 모두 나의 건강이라는 지지기반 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단순히 일차원적으로 살을 빼서 멋진 몸을 만들겠다, 이러한 이유가 아니라 정말 나에게 필요한 시간들이기 때문이죠. 건강을 챙기고 그 건강 위에서 우리의 삶은 모두 다 이루어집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병원에서 환자 신세만 하고 있겠죠. 그렇다면 내가 원하는 일, 내가 벌고 싶은 돈, 내가 하고 싶은 이 촬영, 나의 소중한 사람들과 보내는 시간, 그 어떤 것도 누릴 수 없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이런 것처럼 여러분도 신년 계획을 세우실 때는 정말 깊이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왜 내가 이걸 실천해야 하는가? 그 실천한 나의 모습은 어떠한가? 그 두 번째 이야기로 여러분이 만약에 그 목표를 실천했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미래의 여러분의 모습이겠죠. 미래의 여러분이 현재의 여러분을 다시 들여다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걸 퓨처 셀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간단하게 예시를 들어서 말씀드려볼까요? 이십 년 후의 저의 모습이 지금인 이십 년 전의 제 모습을 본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을까요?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십 년 후가 너무 멀어서 잘 가늠이 안 되신다고요? 좋습니다. 그러면 일 년 후에 제 모습이 일 년 전인 지금의 제 모습을 보면은 어떤 걸 이야기해주고 싶을까요? 우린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저는 일 년 후에 제 모습이 지금의 제 모습을 들여다본다면 정말 열심히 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잘해낼 거다 라고 격려를 먼저 해줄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저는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하고 성장할 것이다 라는 걸 꼭 알게 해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 년 후의 나의 모습이 지금의 나의 모습과 얼마나 변화해 있을지, 또한 일 년 후의 나의 모습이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이루어질 거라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만 무조건 된다, 무조건 변한다 라고만 생각을 해야 그렇게 직접 움직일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는 겁니다. 정말 변한 나의 모습을 현실로 살아가는 그 기쁨이란 이루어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단순한 자기개발적인 생각만으로는 우리가 세운 신년 계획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정말로 이 계획이 나에게 필요한지, 이 계획을 이루고 나서, 이 목표를 이루고 나서의 나의 모습이 어떤 모습일지, 또 그걸 이룬 나의 모습, 미래의 내가 과거의 나를 보면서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을까, 이런 것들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계획을 한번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붉은 말의 해 신년에는 여러분이 원하는 일 모두 다 이루어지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